내일로 취임 백 일을 맞는 트럼프 행정부가 불법 이민 단속을 지금보다 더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취임 백 일 지지율이 역대 최저라는 조사는 가짜라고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시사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집권 이 기에 대해 국가와 세계를 운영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중서부 일부 지역에 오늘부터 강력한 토네이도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보좌 중인 총리 비서실장이 어제 사직서를 내 한 대행의 대선 출마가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SBS 뉴스 시작합니다. 내일로 취임 백 일을 맞는 트럼프 행정부가 불법 이민 단속을 지금보다 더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체포된 불법 체류자들의 사진까지 대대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오늘 첫 소식 이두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십여 명의 요원들이 장갑차까지 동원해 한 건물을 급습합니다. 둔기로 창문을 깨자 건물 안에 있던 사람들이 무더기로 빠져나옵니다. 건물 안에는 이백여 명이 있었고 이들 모두 무장요원들에게 제압당했습니다. 마약 단속국 디이에이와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는 어제 콜로라도 스프링스의 한 불법 지하 나이트클럽을 급습했다고 밝혔습니다.
This is an underground illegal nightclub, okay? And what was happening inside was significant drug trafficking, prostitution, crimes of violence. We seized a number of guns in there.
체포된 백십사 명은 불법 체류자로 확인돼 모두 아이스 구금시설로 이송됐습니다. 콜로라도주 단속 외에도 플로리다에서는 지난 나흘 동안 불법 체류자 팔백여 명이 추가로 체포됐습니다.
Florida law enforcement agencies, nearly eight hundred illegal aliens were arrested during the first four days alone. Among those arrested were a Colombian murderer, alleged M S thirteen and
이런 가운데 백악관은 오늘 백악관 잔디밭에 중범죄로 기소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은 불법 이민자들의 사진 약 백 장을 일렬로 전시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연방법을 제대로 준수하지 않은 도시와 주를 한 달 안에 특정하도록 하는 행정명령도 발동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백 일을 맞아 강경 이민 정책을 전면에 내세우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We are in the beginning stages of carrying out the largest deportation campaign in American history.
트럼프 행정부는 올해 초부터 대규모 불법 체류자 단속을 벌여 이백십구 명을 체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바이든 행정부의 스물아홉 명 대비 육백오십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백악관의 이번 머그샷 전시를 두고 선정적이고 분열을 조장하는 정치적 쇼라는 비판도 제기됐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경제, 외교 등 다른 분야에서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한 상황에서 강경 이민 정책을 통해 지지층 결집을 노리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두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취임 백 일 지지율이 역대 최저라는 조사는 가짜라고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내일 오전 미시간주에서 열리는 취임 백 일 축하 행사에 참석합니다. 이어서 워싱턴 남승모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자신의 취임 백 일을 맞아 언론사들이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를 정면 반박했습니다. 한 여론조사 전문가를 인용해 가짜뉴스 언론사에서 나온 가짜 여론조사 결과라고 비판했습니다. 여론조사 대상에 트럼프 투표자가 뉴욕타임스 삼십칠 퍼센트, 워싱턴 포스트는 삼십사 퍼센트만 포함됐다며 부정적 결과를 의도하지 않는 한 나올 수 없는 전례 없는 수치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지지율 조사에서 지난 이십오일 뉴욕타임스는 사십이 퍼센트, 지난 이십칠일 워싱턴 포스트는 삼십구 퍼센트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지지율의 경우 취임 백 일 조사 가운데 역대 최저치입니다. 백악관도 취임 백 일 주간을 맞아 대대적인 성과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Everybody. President Trump has already delivered on hundreds of promises he made to the American people, and we will continue to talk about all of them throughout this week.
트럼프 대통령이 백 일간 백사십 건 이상의 행정명령에 서명하게 된다며 이는 바이든 행정부가 사 년 동안 서명한 것에 근접한 수치라고 말했습니다.
We're the only country in the world that does this with birthright, as you know. And it's just absolutely ridiculous. You know,
한국 시간 오늘 밤 베선트 재무장관이 백악관에서 트럼프 정부 경제성과 설명 회견에 나섭니다. 또 수요일에는 모든 각료들이 참석한 가운데 공개 내각회의를 열어 현재까지의 성과와 향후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in the world we're in very good shape. Doing very well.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시간 내일 오전 미시간주를 찾아 전설의 시작이란 이름의 취임 백 일 행사에 참석합니다. 대선 격전지이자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로 제조업 복구 공약에 적극 호응하고 있는 미시간에서 지지층 다지기에 나설 걸로 보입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남승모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집권 이 기에 대해 국가와 세계를 운영하고 있다고 말했다고 미 시사 잡지 애틀란틱이 보도했습니다. 트럼프는 애틀랜틱과의 인터뷰에서 집권 일 기에는 부패한 사람들과 싸워야 했지만 이 기에는 정책 집행을 즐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 헌법이 금지한 대통령 삼 선 도전 가능성에 대해선 그 도전은 큰 파열이 될 수 있을 것이며 자신은 파열을 시도하는 것일 수 있다면서도 자신이 추구하는 것은 아니며 매우 어려운 일이 될 것이라고 말해 미묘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번에 인터뷰를 진행한 애틀란틱은 트럼프에 대한 비판 보도를 많이 했으며 최근 정부 핵심 인사들이 채팅방에 애틀란틱의 제프리 골드버그 편집장을 실수로 초대해 정보를 공유하는 바람에 보안 논란의 시발점이 된 언론사입니다.
트럼프 정부의 관세 여파로 미국 내 자동차 가격이 오는 유월부터 인상될 전망입니다. 앤더슨 경제그룹은 이달 초부터 부과된 이십오 퍼센트 자동차 관세로 차종에 따라 최소 이천오백 달러에서 최대 이만 달러까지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미 수입된 재고 물량이 소진되면 유월부터는 신차 가격에 관세 인상분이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포드 자동차는 최근 딜러들에게 유월 이일부터 신차 가격이 인상된다고 통보했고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비슷한 시기에 가격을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년 미국으로 수입되는 자동차는 약 칠백오십만 대로 현대차와 기아차의 경우 연간 판매량 백칠십만 대 가운데 육십오 퍼센트인 백십사만 대를 해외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홍해에서 작전 중이던 미군 전투기가 해상으로 추락했다고 미 해군이 밝혔습니다. 해군은 전투기 견인 작업 중 승무원들이 전투기에 대한 통제력을 잃어 전투기가 견인 차량과 함께 바다에 빠졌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항공모함 해리 트루먼호에 있던 에프에이 십팔 슈퍼호넷으로 육천만 달러짜리 전투기입니다. 이 사고로 해군 병사 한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해군은 현재 사고 원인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 중서부 일부 지역에 오늘부터 강력한 토네이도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오늘 아침부터 미네소타와 위스콘신, 아이오와주에 강한 천둥 번개와 함께 큰 우박이 쏟아졌다고 전했습니다. 또 오늘 저녁에는 토네이도를 동반한 폭풍이 덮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약 오천만 명이 폭풍 영향권에 있으며 이번 폭풍은 화요일부터 동부 지역으로 이동할 전망입니다. 플로리다주에서 승객 마흔다섯 명을 태운 페리가 레저보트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는 어젯밤 여덟 시 반쯤 플로리다주 클리어워터 해변에서 발생했습니다. 여섯 명이 탄 레저보트가 페리를 치고 도주한 겁니다. 이번 사고로 한 명이 숨지고 열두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당시 페리는 모래조각 대회 참가자들을 수송 중이었습니다. 페리를 치고 달아났던 보트는 다른 수사기관에 의해 발견됐지만 추가 정보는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 머틀비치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한 명이 숨지고 열한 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지난 토요일 밤 열한 시 오십 분쯤 현장에서 무장한 남성이 총탄을 발사해 대응 사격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숨진 사람은 올해 열여덟 살의 제리어스 데이비스로 확인됐으며 그가 용의자인지 피해자인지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이번 총격 사건과 관련한 정보나 영상을 보유한 사람들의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앨라배마주에서 한인 경찰관이 아동 포르노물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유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앨라배마주 디캘브 카운티 셰리프국은 지난 이십사일 헤네거 경찰국 소속 마흔 살 조슈아 민권 경관을 자택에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동 포르노물이 유포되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수사에 착수해 권 경관을 용의자로 특정했습니다. 권 경관의 자택을 급습한 수사팀은 관련 증거물과 증언 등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권 경관이 소속된 헤네거시는 앨라배마주 북동부의 소도시로 인구는 이천삼백여 명입니다. 필라델피아 경찰이 한 중식당에서 돈을 빼내기 위해 에이티엠 기계 폭발을 시도한 남성을 추적 중입니다. 사건은 지난 토요일 새벽 한 시 십오 분쯤 필라델피아 스트로베리 맨션 지역에 위치한 한 중식당에서 발생했습니다. 용의자는 식당 안에 들어와 에이티엠 기계에 폭죽 두 개를 터뜨렸지만 돈은 빼내지 못하고 도주했습니다. 새벽 시간이어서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경찰은 범행 장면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을 토대로 용의자를 추적 중입니다.
Every time you feel defeated, find your flow within. When you find your flow, every moment onward will become limitless. Find your flow every time.
한국 소식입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가까이에서 보좌해온 총리 비서실장이 어제 사직서를 내 한 대행의 대선 출마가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디딤돌 정부라는 구상과 조용하고 평화로운 대한민국이라는 선거 슬로건도 준비 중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배준우 기자입니다.
어제 사직서를 낸 인사는 손영택 총리 비서실장입니다. 정무직 고위공무원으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측근들 사이에선 한 대행의 아들이라 불릴 만큼 한 대행의 최측근으로 통하는 인사입니다. 손 실장 개인의 선택이라는 게 총리실의 공식 입장이지만 한 대행을 그림자처럼 수행하던 손 실장이 사표를 내자 손 실장이 미리 그만두고 나가서 한 대행 대선 캠프를 준비하는 거란 해석을 낳았습니다. 또 다른 측근인 총리 공보실장과 민정실장 등도 곧 사표를 낼 걸로 알려졌습니다. 한 총리실 관계자는 한 대행 대선 출마의 신호탄이라고 전했습니다.
한 대행 측근그룹의 한 인사는 한덕수 대행이 디딤돌 정부 구상에 공감하고 있다고 에스비에스에 말했습니다. 한덕수 대행은 대통령이 된다고 해도 임기에 연연할 의사가 없고 민생경제와 통상 같은 국내 정치를 안정시킨 뒤 차기 정부의 권력을 이양하는 디딤돌 역할을 하는 것에 주력하려 한다는 겁니다. 한 대행 측은 대통령 임기를 이, 삼 년으로 단축하는 개헌과 야당도 함께하는 거국내각 구성을 검토하는 걸로 전해집니다. 선거 슬로건으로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대한민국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한덕수 대행은 원불교 대각개교절 기념식엔 장미란 문화체육관광부 차관을 통해 이런 축사를 보냈습니다.
정부는 더 낮은 곳에서 약자들과 동행할 것입니다. 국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한 대행은 오늘 정례 국무회의를 주재한 뒤 내일 한미 조선업 협력을 위해 방한하는 미국 해군성 장관을 만날 수 있는데 따라서 대선 출마 선언의 시기는 다음 달 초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에스비에스 배준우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의 대선 출마가 임박한 것으로 알려지자 정치권은 요동쳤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한 대행과의 단일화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고 민주당은 한 대행 출마에 대해 오 대 불가론을 주장했습니다. 김기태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른바 반 이재명 빅텐트를 거듭 부각했습니다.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은 조만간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만날 것으로 전해진 정대철 헌정회장에게 한 대행과의 단일화를 도와달라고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내 대선 경선 후보들은 엇갈린 반응을 내놨습니다. 김문수, 홍준표 후보는 단일화에 적극적인 입장을,
국민들이 볼 때도 아, 나이스 이런 정도 아주 좋았어. 그리고 예를 들면 노무현, 정몽준.
내가 후보가 되지 않더라도 상관없다. 중범죄자가 나라를 다스리는 일은 없어야 한다.
안철수, 한동훈 후보는 부정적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복잡한 이 보궐선거, 이 대선을 제대로 잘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국민의힘의 경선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자꾸 그런 얘기하는 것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건 패배주의 아닌가요?
그러자 권 비대위원장은 다시 야권 원로 정치인에게 도와달라 부탁하는 게 왜 패배주의인지 잘 모르겠다고 에스엔에스에 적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차 경선 투표를 마무리하고 최종 결선에 오를 두 명의 후보를 발표합니다. 민주당은 한 대행 비판에 화력을 집중했습니다. 내란, 무능, 방탄 등 다섯 가지 불가론을 내세우며 한 대행의 대선 출마 시 강도 높은 검증을 예고했습니다. 에스비에스 김기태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는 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대선 행보에 들어갔습니다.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의 묘역부터 참배한 뒤 갈등이 아닌 통합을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장훈경 기자입니다.
국립서울현충원을 찾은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는 전직 대통령의 묘역을 참배하면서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 묘역부터 찾았습니다. 과거 민주당에선 두 전직 대통령 묘역 참배를 놓고 논란이 일었고 이 후보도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땐 후보로 선출된 지 사 개월이 지나서야 이들 대통령 묘역을 찾았지만 이번엔 대선 후보가 되자마자 참배에 나선 겁니다. 예정에 없었던 박태준 포스코 명예회장의 묘역도 참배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가 이렇게 국어사전을 좀 뒤져서 찾아봤는데 국민을 크게 통합하는 우두머리라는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후보는 또 민주당 상임선거대책위원장으로 윤여준 전 환경부 장관을 영입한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평소에도 어, 저에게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고언도 많이 해주십니다. 선대위를 전체적으로 한번 맡아주십사 부탁을 드렸는데 다행히 응해주셨습니다.
윤 전 장관은 이회창 전 한나라당 총재의 최측근 참모를 지내는 등 보수의 책사로 불려왔습니다. 민주당 선대위는 내일 출범하는데 이 후보는 이헌재 전 경제부총리를 영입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이 전 부총리는 김대중 정부에서 초대 금융감독위원장, 노무현 정부에서 경제부총리를 지냈습니다. 이 후보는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후 일 호 공약으론 반도체 산업 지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국내에서 생산 판매되는 반도체에 최대 십 퍼센트 세액공제를 적용하고 인재 양성을 통해 초격차 기술 확보에 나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만 반도체 특별법 제정 과정에서 논란이 됐던 주 오십이 시간제 예외 적용 여부는 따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에스비에스 장훈경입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러시아의 제이 차 세계대전 승리 기념일을 맞아 다음 달 팔 일부터 사흘 동안 휴전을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일방적인 선언이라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파리 곽상은 특파원입니다.
러시아 크렘린궁은 성명을 통해 푸틴 최고사령관의 결정에 따라 승전 팔십 주년 기념일 동안 휴전을 선언한다고 밝혔습니다. 휴전 기간은 다음 달 팔 일 새벽 영 시부터 십 일 밤 열두 시까지 일흔두 시간 동안으로 인도주의적 차원의 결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크렘린궁은 이 기간 모든 군사행동이 금지된다며 우크라이나가 이를 위반할 경우 러시아군이 적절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위기의 근본 원인을 제거하고 국제 파트너들과 건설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것을 목표로 전제 조건 없는 평화회담이 준비됐음을 재차 밝힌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이번 깜짝 휴전 선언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을 겨냥해 아마도 그는 전쟁을 중단할 생각이 없는 것 같다며 러시아의 이 차 제재 도입을 고려할 수 있다고 경고한 지 이틀 만에 나왔습니다.
이와 관련해 우크라이나 외무부는 러시아가 진정 평화를 원한다면 최소 삼십 일간의 휴전을 즉시 이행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제시한 삼십 일 휴전에는 응하지 않으면서 일방적으로 일시 휴전을 선언한 걸 비판한 겁니다. 미 백악관도 트럼프는 일시적 휴전보단 항구적 휴전을 원한다고 논평했습니다. 전승절 휴전 발표에 앞서 러시아 국방부는 쿠르스크 전투에 참여 중인 북한군의 훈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 속 북한군은 소총 실탄 사격과 수류탄 사용법 등을 훈련하고 우리말로 군가를 부르며 이동하기도 했습니다. 파리에서 에스비에스 곽상은입니다.
프란체스코 교황의 후임자를 임명하기 위한 추기경단 비밀회의 콘클라베가 다음 달 칠 일 시작됩니다. 가톨릭 추기경들은 프란체스코 교황의 장례식 후 첫 비공식 회의에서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이번 콘클라베에는 만 팔십 세 미만의 추기경 백삼십오 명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콘클라베가 시작되면 추기경 외 모든 사람의 출입이 통제되고 삼분의 이 이상의 지지를 받는 후보가 나올 때까지 매일 투표를 거듭하게 됩니다. 오는 유월 삼일 실시되는 제이십일 대 한국 대통령 선거에 등록한 미국 내 재외 유권자 수가 오만 삼천삼백칠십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중앙선관위는 이번 이십일 대 대선 재외 유권자 등록을 신청한 전 세계 유권자 수가 이십육만 사천이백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나라별로는 미국이 오만 삼천삼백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일본이 삼만 구천칠백여 명, 중국이 이만 오천사백여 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중앙선관위는 오는 삼십 일부터 오 일 동안 재외 선거인 명부를 작성하고 다음 달 사 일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재외선거 투표는 다음 달 이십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육 일 동안 실시됩니다. 캘리포니아주 벤츄라 카운티의 한인 세탁소 업주가 유독성 폐기물을 불법 투기한 사실이 적발돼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한국 중견 작가들의 예술세계와 도산 안창호 선생의 정신을 기리는 캘리포니아인 서울 호프전이 사월 이십육일 부에나팍 가온갤러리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마흔세 명의 중견 작가가 작품 백삼십여 점을 출품한 이번 전시는 다양한 장르를 통해 한국 미술의 위상을 보여줬으며 전시를 통해 모인 기금은 미주 도산 안창호 기념관 건립에 사용됩니다. 이번 전시는 부에나팍 가온갤러리와 소스몰 이 층에 새롭게 마련된 더 갤러리 두 곳에서 동시에 진행되며 오는 오월 십일까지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한인 세탁소 업주가 유독성 폐기물을 불법 투기한 사실이 적발돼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벤츄라 카운티 검찰은 유니크 클리너스의 업주가 폐업 후 한 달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위험 폐기물로 표시된 오십오 갤런 드럼통 두 개를 골목에 불법으로 내다버린 혐의로 벌금 삼만여 달러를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미 한인 과학기술자협회가 오는 팔월 오일부터 이틀간 한미과학 산업전시 행사를 개최합니다. 재미 한인 과학기술자협회는 옴니호텔의 센테니얼 파크에서 인공지능과 스마트홈, 자율주행 등 다양한 분야의 기술과 제품을 선보이며 벤처투자 포럼과 네트워킹 등 실질적으로 협력을 유도하는 프로그램이 함께 마련된다며 많은 기업들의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오클라호마 주지사 선거에 혼혈 한인이 출마합니다. 신디 먼슨 주하원 민주당 원내대표는 캘리포니아주 몬터레이에서 태어나 오클라호마에서 자랐으며 지난 이천십오 년 하원 팔십오 지구를 대표해 의회에 출마했고 민주당 원내대표를 맡은 지 삼 년이 됐습니다. 내년 유월로 예정된 예선에서 아직까지 민주당 내 경쟁자는 없지만 거대 공화당 후보와 소수당인 민주당 후보와의 대결이 될 전망입니다. 시애틀 총영사관이 한식진흥원과 오는 오월 이십구일 한식 경연대회를 개최합니다. 시애틀 센트럴 칼리지 컬리너리 아카데미에서 열리는 이번 대회는 한국의 장문화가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제이십삼 호로 등재되고 워싱턴주가 십일월 이십이일을 김치의 날 공식 지정을 추진하는 것을 기념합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해 시애틀 흑백 요리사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우승자는 올해 시월 전남 목포에서 열리는 국제미식산업박람회 셰프 경연에 참가하게 된다며 신청은 오는 오월 사일 마감된다고 밝혔습니다.
내일이면 트럼프 이 기가 출범한 지 꼭 백 일이 됩니다. 그동안은 정책 변화의 선언기였다면 앞으로는 피부로 그 변화를 느끼는 시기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에스비에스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